지도 위를 손가락으로 한번 그어보세요. 미국 플로리다 반도의 끝자락 마이애미, 대서양 한가운데 떠있는 영국의 자치령 버뮤다, 그리고 카리브해의 보석 푸에르토리코. 이 세 지점을 직선으로 연결하면 거대한 삼각형 하나가 만들어집니다. 푸른 바다 위로 그려진 이 투명한 삼각형, 우리는 이것을 버뮤다 삼각지대라고 부릅니다. 면적만 무려 백삼십만 제곱킬로미터. 한반도 면적의 여섯 배가 넘는 이 거대한 바다는 지난 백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수많은 배와 비행기를 집어삼켰습니다. 그리고 단 하나도, 정말 단 하나의 파편조차 돌려주지 않은 경우도 허다하죠. 상상해보세요. 맑고 화창한 오후, 당신은 비행기를 몰고 이 바다 위를 날고 있습니다. 엔진 소리는 경쾌하고 시야는 탁 트여 있죠. 그런데 갑자기 계기판이 미친 듯이 춤을 추기 시작합니다. 나침반의 바늘이 빙글빙글 돌더니 멈추질 않습니다. 무전기에서는 지지직거리는 소음과 함께 알 수 없는 잡음만 들려오고, 창밖을 보니 방금 전까지 눈부시게 푸르던 바다가 온통 하얗게 혹은 기이한 녹색 빛으로 변해 있습니다. 당신은 관제탑을 부르짖지만 돌아오는 건 침묵뿐입니다. 그리고 그게 끝입니다. 당신과 당신의 비행기는 이 세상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리는 겁니다. 마치 누군가 지우개로 쓱 지워버린 것처럼 말이죠. 도대체 이 바다 밑에는 무엇이 있는 걸까요? 고대 문명 아틀란티스의 잃어버린 기술이 잠들어 있는 걸까요? 아니면 외계인이 지구인을 납치해가는 비밀 기지라도 있는 걸까요? 그것도 아니라면 우리가 아직 발견하지 못한 자연의 거대한 저주가 도사리고 있는 걸까요? 오늘 숨겨진 비밀 이야기에서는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오늘은 지난 백 년간 인류를 공포에 떨게 만들었던 미스터리의 정점, 버뮤다 삼각지대의 심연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안전벨트 꽉 매시죠. 우리가 지금 들어갈 곳은 나침반도 통하지 않는 바다니까요. 버뮤다 삼각지대의 전설을 이야기할 때 절대 빠질 수 없는, 아니 이 모든 미스터리의 시작점이 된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아마 미스터리 마니아라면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로 천구백사십오 년에 발생한 미 해군 제십구 비행중대 실종 사건입니다. 이 사건이 충격적인 이유는 단순히 비행기 한 대가 사라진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무려 다섯 대의 폭격기가, 그것도 대낮에 훈련 도중 동시에 증발해 버렸으니까요. 때는 천구백사십오 년 십이월 오일 오후 두 시 십 분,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시점이었습니다. 플로리다주 포트로더데일 해군 기지에서 다섯 대의 어벤져 뇌격기가 힘차게 이륙합니다. 이들은 제십구 비행중대라 불리는 훈련 부대였고, 이날의 임무는 동쪽으로 비행해서 폭격 연습을 하고 돌아오는 아주 일상적이고 평범한 훈련이었습니다.
날씨요? 구름 한 점 없이 맑았습니다. 비행대장 찰스 테일러 중위는 비행 경력만 이천오백 시간이 넘는 베테랑 중의 베테랑이었고 나머지 대원 열세 명도 모두 훈련을 마친 정예 요원들이었죠. 사고가 날 확률은 거의 제로에 가까워 보였습니다. 오후 세 시 사십 분경 기지로 다급한 무전이 날아옵니다. 테일러 중위의 목소리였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아주 이상했습니다. 긴급 상황, 긴급 상황, 항로를 이탈한 것 같다. 육지가 보이지 않는다. 관제탑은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현재 위치를 말하라. 하지만 테일러 중위의 대답은 관제탑 직원들의 등골을 서늘하게 만들었습니다. 위치를 알 수 없다. 어디가 서쪽인지 모르겠다. 모든 게 이상하다. 바다 모양도 평소와 다르다. 하얀 물이 보인다. 베테랑 조종사가 서쪽을 못 찾는다니요? 게다가 당시 시간은 오후 네 시, 아직 해가 떠 있을 시간입니다. 태양만 봐도 방향을 알 수 있는 상황에서 나침반과 계기판이 모두 고장 났다는 겁니다. 더 기가 막힌 건 나머지 네 대의 비행기들도 똑같은 상황을 겪고 있었다는 점이죠. 서로 주고받은 무전 내용에는 공포가 서려 있었습니다. 나침반이 제멋대로 돌아가. 우린 지금 하얀 물 위를 날고 있어. 도대체 여기가 어디지? 해가 지고 어둠이 깔리자 상황은 절망적으로 변했습니다. 연료는 바닥을 드러내기 시작했고 마지막으로 들려온 무전은 테일러 중위의 떨리는 목소리였습니다. 우리는 하얀 물속으로 들어간다. 아무래도. 그 이후 다섯 대의 비행기와 열네 명의 대원들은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비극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사라진 동료들을 구하기 위해 즉시 마틴 메리너 비행정이 구조에 나섰습니다. 이 비행정에는 열세 명의 구조대원이 타고 있었죠. 그런데 믿기 힘든 일이 벌어집니다. 구조를 하러 떠난 비행기마저 이륙 이십 분 만에 통신이 두절되더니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린 겁니다. 단 하루 만에 비행기 육 대와 이십칠 명의 사람이 증발했습니다. 미 해군은 즉각 역사상 최대 규모의 수색 작업을 펼쳤습니다. 항공모함, 구축함, 잠수함은 물론이고 수백 대의 비행기가 며칠 동안 이 일대를 샅샅이 뒤졌죠. 바다 위에 떠다니는 구명조끼 하나, 기름띠 하나라도 발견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없음이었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마치 그들이 원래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깨끗하게 사라진 겁니다. 해군 조사 보고서에는 이런 문구가 적혔다고 합니다. 그들은 마치 화성으로 날아간 것 같다. 이 사건 이후 버뮤다 삼각지대는 전 세계적인 공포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미스터리는 하늘에만 국한된 게 아닙니다. 바다 위에서는 더 거대한 괴물들이 사라졌으니까요. 대표적인 것이 바로 미 해군 역사상 최대의 미스터리 유에스에스 사이클롭스 호 실종 사건입니다.
천구백십팔 년 삼월 제일 차 세계대전이 한창이던 때였습니다. 길이 백육십오 미터, 만재 배수량 일만 구천 톤급의 거대한 석탄 운반선 사이클롭스 호가 브라질을 떠나 미국 볼티모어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이 배에는 승무원과 승객 삼백구 명이 타고 있었고 배의 창고에는 망간 광석이 가득 실려 있었죠. 당시 기술로 만들 수 있는 가장 튼튼하고 거대한 배 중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이 배가 바베이도스에 기항한 뒤 출항하여 버뮤다 삼각지대 해역으로 들어선 순간 거짓말처럼 사라졌습니다. 보통 배가 침몰하면 에스오에스 구조 신호를 보내거나 파편이 떠오르거나 적어도 시신이라도 발견되기 마련입니다. 게다가 당시는 전시 상황이었으니 독일 잠수함의 공격을 받았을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전후 확인된 독일 해군 기록 어디에도 사이클롭스 호를 공격했다는 내용은 없었습니다. 구조 신호도 없었고 폭발음도 없었습니다. 삼백 명이 넘는 사람과 거대한 강철 덩어리가 그냥 물방울처럼 증발한 겁니다. 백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사이클롭스 호가 왜 어떻게 사라졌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당시 우드로 윌슨 대통령은 이 사건을 보고받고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오직 신과 바다만이 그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고 있을 것이다. 이 외에도 이야기는 끝이 없습니다. 천구백이십오 년 일본의 화물선 라이후쿠 마루호가 지금 단검 같은 것이 다가온다, 탈출할 수 없다 라는 기괴한 무전을 남기고 사라진 사건, 천구백칠십이 년 이만 톤급 화물선 아니타 호가 실종된 사건, 멀쩡히 항해하던 배가 발견되었는데 사람은 한 명도 없고 식탁 위에는 방금 탄 따뜻한 커피만 남아있었다는 유령선 이야기까지. 버뮤다 삼각지대의 리스트는 끝도 없이 이어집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왜 하필 이곳에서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사람들은 답을 찾기 위해 온갖 가설을 쏟아냈습니다. 가장 흥미로운, 하지만 가장 과학적으로 접근하려고 노력한 가설들을 몇 가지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바로 메탄 hydrate 이론입니다. 이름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 바다 밑바닥에 얼음 상태로 저장된 거대한 메탄가스층이 있다는 겁니다. 이 지역 해저에는 엄청난 양의 메탄 hydrate가 매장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만약 지각 변동이나 수온 변화로 이 메탄가스가 갑자기 기체로 변해서 뿜어져 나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바닷속에서 거대한 공기 방울들이 수면으로 올라오겠죠. 자, 여기서 과학적인 원리가 등장합니다. 물 위에 배가 뜨는 건 부력 때문입니다. 그런데 물에 공기 방울이 마구 섞이면 물의 밀도가 급격히 낮아집니다. 쉽게 말해 물이 배를 받쳐주는 힘이 순식간에 사라지는 거죠. 실험 결과 거대한 메탄가스 버블이 올라오면 아무리 큰 배라도 순식간에 부력을 잃고 엘리베이터가 추락하듯 수직으로 바닷속으로 빨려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 증명되었습니다. 배가 가라앉는 데 걸리는 시간은 불과 몇 초, 구조 신호를 보낼 틈도 없이 바다 밑바닥으로 직행하는 겁니다.
게다가 이 메탄가스가 공기 중으로 올라오면 비행기 엔진으로 빨려 들어가 불완전 연소를 일으키거나 폭발을 유발해 비행기까지 추락시킬 수 있다는 아주 그럴듯한 이론이죠. 두 번째는 공기폭탄 이론입니다. 기상학자들이 위성사진을 분석하다가 버뮤다 삼각지대 상공에서 기이한 육각형 모양의 구름을 발견했습니다. 보통 구름은 뭉게뭉게 불규칙한 모양인데 마치 벌집처럼 육각형으로 딱 떨어지는 구름이 떠 있었던 거죠. 학자들은 이 구름이 일종의 공기폭탄 역할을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구름 아래에서는 시속 이백칠십 킬로미터가 넘는 허리케인급의 강력한 하강 기류가 발생한다는 겁니다. 이 바람이 바다를 때리면 높이 십오 미터가 넘는 거대한 파도를 순식간에 만들어내고 지나가던 비행기는 마치 거인의 손바닥으로 내리치듯 바다로 처박힐 수 있다는 거죠. 세 번째는 조금 더 미스터리한 전자 안개 이론입니다. 실제로 이곳에서 살아남은 조종사 브루스 거넌의 증언이 이 이론의 핵심입니다. 천구백칠십 년 그는 비행 도중 이상한 구름 터널을 만났다고 합니다. 구름 속으로 들어갔더니 계기판이 미쳐 날뛰고 시간 감각이 사라졌다는 거죠. 터널을 빠져나왔을 때 그는 자신이 가야 할 거리보다 훨씬 더 먼 거리를 순식간에 이동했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마치 웜홀을 통과한 것처럼 말이죠. 사람들은 이것을 전자 안개라고 부르며 이 안개가 시공간을 왜곡시키고 전자기 기기를 마비시킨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말입니다. 이런 초자연적이고 과학적인 가설들 뒤에 숨겨진 아주 냉정하고 현실적인 반론도 존재합니다. 어쩌면 이게 가장 충격적인 진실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로이드 보험사라고 들어보셨나요? 영국 런던에 있는 세계 최고의 해상보험 회사입니다. 이들은 돈에 아주 민감한 사람들이죠. 만약 버뮤다 삼각지대가 정말로 배가 툭하면 사라지는 위험한 곳이라면 이곳을 지나는 배의 보험료는 엄청나게 비싸야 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놀랍게도 로이드 보험사는 버뮤다 삼각지대를 지나는 배에 대해 특별 할증료를 받지 않습니다. 그들의 통계에 따르면 이 지역의 사고율은 다른 바다와 별반 다를 게 없다는 겁니다. 생각해보면 버뮤다 삼각지대는 미국 동부와 유럽, 남미를 잇는 세계에서 가장 통행량이 많은 항로 중 하나입니다. 하루에도 수백 척의 배와 비행기가 이곳을 지나가죠. 다니는 배가 많으니 당연히 사고 건수도 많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 통계학자들의 주장입니다. 게다가 이곳은 멕시코 만류가 흐르는 곳이라 조류가 엄청나게 빠릅니다. 사고가 나서 배가 침몰하면 잔해들이 순식간에 먼 바다로 쓸려나가 버리기 때문에 흔적도 없이 사라진 것처럼 보일 뿐이라는 거죠. 천구백사십오 년 제십구 비행중대 실종 사건도 다시 한번 들여다볼까요? 당시 테일러 중위는 베테랑이었지만 사실 그는 그날 지독한 숙취에 시달리고 있었고 나침반 고장 역시 기체 결함보다는 착각에서 비롯되었을 가능성이 높다는 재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그들이 본 하얀 물과 이상한 섬들은 사실 항로를 착각해서 바하마 제도의 얕은 바다 위를 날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분석도 있죠. 결국 연료가 떨어져 바다에 불시착했고 거친 파도에 휩쓸려 사라진 비극적인 조난 사고였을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여전히 버뮤다 삼각지대에 열광하는 걸까요? 왜 모든 것이 설명되었다는 과학자들의 말보다 바다 밑에 잠든 아틀란티스의 수정 피라미드가 나침반을 교란시킨다는 이야기에 더 끌리는 걸까요? 그것은 아마도 우리가 아직 정복하지 못한 자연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미지세계에 대한 동경 때문일 겁니다. 최첨단 지피에스와 레이더로 무장한 이십일 세기에도 대자연은 마음만 먹으면 인간의 문명 따위는 한순간에 삼켜버릴 수 있다는 사실을 버뮤다 삼각지대가 상징적으로 보여주기 때문 아닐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버뮤다 삼각지대의 푸른 바다는 아무 일 없다는 듯 평화롭게 출렁이고 있습니다. 그 밑바닥에 수많은 배와 비행기, 그리고 사람들의 이야기를 품은 채 말이죠. 과연 그들은 단순히 사고로 사라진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어떤 힘에 이끌려 다른 차원으로 넘어간 걸까요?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지만 만약 여러분이 이곳을 지나게 된다면, 그리고 갑자기 나침반이 빙글빙글 돌기 시작한다면, 부디 그 순간이 단순한 기계 고장이길 바라셔야 할 겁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버뮤다 삼각지대만큼이나 깊고 미스터리한 세상의 모든 지식, 숨겨진 비밀 이야기에서 계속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